안녕하세요. 르미르미르미르미르미르미입니다. 어제 연기하고 매출이 계속 상승했던 종목이 네 종목이었잖아요. 네 종목이었는데 요 네 개를 쭉 봤어요. 완전히 파지는 않았지만은 계속 봤었고, 지금 보니까 여기서 지금 심텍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꺾이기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전자공시하고 이렇게 봤는데 심텍홀딩스는 심텍이 지금 거의 다 차지하고 있고요. 자회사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심텍홀딩스가 거의 대부분인데 이 심텍홀딩스가 지금 좀 꺾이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그리고 증가세도 둔화되고 있고요. 지금 증가세가 둔화되면서 지금 4, 4분기에는 엄청나게 줄 것 같다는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심텍이 또 3분기에도 지금 또 줄어들었잖아요. 다른 자회사들이 조금 분발을 해주고 심텍홀딩스가 전체적으로는 오른 것처럼 보였는데 심텍홀딩스도 지금 꺾이는 추세입니다. 여기 요것도. 그 외에 디비하이텍, 해성디에스, 엘엔에프는 계속 좋다고 나오고 있고요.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더 좋고 엘엔에프, 디비하이텍 다 마찬가지입니다. 훨씬 더 좋을 걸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해성디에스를 차트를 다시 한번 볼까요? 와, 해성디에스는 진짜 4, 4분기도 계속 좋고 내년에도 계속 좋다고 하니까 증권가에서는 이제 컨센서스는 좀 줄어들긴 했는데 아직 컨센서스의 반도 못 갔죠. 컨센서스가 거의 8만원 정도 하는데 아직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반도체주들이 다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심텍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3, 4분기까지 전체적으로 실적이 좋지만 심텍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거기에서도 심텍이 3, 4분기 매출 하향 추세입니다. 그래서 심텍홀딩스가 4, 4분기도 좀 꺾일 확률이 좀 높고요. 지금 다른 자회사 덕분에 지금 오른 거고, 그리고 그 외에 세 가지 해성디에스, 디비하이텍, 엘엔에프는 제가 본 바로는 아직 이상 없습니다. 전부 다 더 실적이 좋아질 일만 남았고요. 내년 중반이나 내년 가을쯤에 요 세 종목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네요. 지금 기억해 놓고 있지만 저 지금 좀 고민인 게, 주가가 조금만 좀 올라오면은 해성디에스는 저런 것 좀 사가지고 저기 다 밀어 넣어버릴까 지금 그런 고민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 세 가지가 좀 계속 좋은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장이 보면은 아까 중간중간 잠깐 봤었는데 지금 반도체하고 뭐 2차전지 쪽 지금은 전체적으로 안 좋고 하우징은 조금 좋았어요. 근데 아직 이게 상승세를 탔다고 좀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상승분 보면. 그리고 2차전지도 아직 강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이제 뭐 메타버스 NFT 게임 관련해서는 뭐 저기 위메이드에서 만든 위믹스 코인이 이 좀 안정세를 찾아가는 건지, 위메이드는 지금 많이 올라왔고 그 외에는 딱히 상승을 나타낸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상승분 다 반납을 하고 있는지 지금 화장품은 이제 상승세가 꺾인 것 같습니다. 한 2, 3주 정도 강했죠? 한번 볼까요? 화장품주 하향세를 보이고 있다. 오늘은 좀 세게 꺾였는데 한번 볼까요? 대표적으로 토니모리 한번 볼까? 뭐 한 하루 이틀, 한 일주일, 일주일 반 정도 뭐 상승세를 보였네요. 아모레 한번 볼까? 아무래도 좀 더 긴 시간이네. 한 2주? 2주 좀 넘게 상승세를 계속 보였었고, 그 다음에 코스맥스 화장품 연료, 아니 연료가 아니라 원료 상승세 딱 2주 넘게 보였었죠. 그 다음에 뭐고, 뭐 남았노? 화장품 어디 갔노? 화장품. 클리오 눈 화장하는 겁니다. 눈 화장. 여자분들 눈 화장하는 거. 이거는 좀 올라오다가 그래도 좀 상승세를 타긴 했는데 많이 타지는 못했네요. 이전 상승한 곳까지 오지는 못했고, 어쨌든 조금 화장품 하향세를 좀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확실한 건 아닙니다. 제가 보는 거라서 주식은 아무도 모르니까 저도 믿지 말고 슈퍼게임이나 이런 전문가들도 다 믿지 마세요. 그 사람들도 다 개 처물려 있으니까. 그리고 뭐 충전기 괜찮고, 비철금속이 약간 강세를 보이네요. 조일알미늄이 또 많이 올라왔고, 조일알미늄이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 조일알미늄을 한번 보자. 조일알미늄을 한번 볼까요? 이것 때문에 그런가? 지금 몇 시지? 4시간 전이면 오후 3시네. 장 끝나고인데. 2차 전지 양극박 원재료 공급 계약. 2차 전지가 플러스 쪽에 양극재에 알루미늄이 들어가는데 그거 장기 공급 계약을 진행했다는 거네요. 롯데 알루미늄하고. 그래서 조금 그랬었구나. 조일 알루미늄이 롯데 알루미늄과 양극박 원재료 장기 공급 계약 진행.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상승분을 꼭 막 누가 정리해 놓은 걸 보고 이런 거보다 자기가 찾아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거 저 앱에 자료가 있어서 좀 많이 찾기 쉽긴 하지만 1조네. 와, 지난해 매출액의 200%네. 와, 크다. 거의 상한가 갈만하네요. 내일 또 세겠는데 보니까. 롯데 알루미늄에 공급할 예정이다. 알루미늄 박과 약품, 식품 포장재를 생산하고 있고 2차전 영양박 중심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있다. 요거 알고 가야 되겠네요. 롯데 알루미늄이 양극재에 알루미늄 양극박 있죠. 양극 알루미늄 된 거 이거 중심으로 사업 개편 중이다. 롯데가 음극재 그게 어디고, 일진 뭐죠? 일진 뭐더라? 롯데 일진 뭐지? 일진 뭐였죠? 아, 이거는 요새 머리가. 롯데 일진 뭐였다? 동박이죠. 동박. 음극재 쪽에 뭐였더라? 일진에 뭘, 아, 일진 머티리얼즈. 티리얼즈. 이거는 음극재예요.
인수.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보면은 참, 이렇게 보면 롯데가 결국은 양극, 음극 다 한다. 누구처럼? 포스코, 아예, 저 뭐고? 아, 왜 이래 요새 기억이 안 나노? 저 뭐고? 포스코, 포스코 케미칼. 아휴, 돌갔다 돌갔어. 기억이 너무 안 납니다. 포스코 케미칼처럼 음극, 양극 다 한다. 포스코 케미칼은 당연히 음극부터 시작을 했고, 운 좋게 이게 동박에 들어간 인공 흑연, 이게 자기들이 한 게 최초로 시작했는데 이게 세계적인 추세가 되면서 뭐 대박이 난 케이스고요. 포스코 케미칼은 지금 주가 어떤지 모르겠네. 그때 포스코 케미칼 그 계신 분이 오톡방에 저희 그 같이 모여있는 오톡방에 계신 분이 제가 얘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샀다고 해가지고 많이 올랐다고 엄청 좋아하셨는데 좀 매도를 좀 하셨나 모르겠네. 지금 얼마 올랐나? 지금 얼마지 이게? 10만 7천원에서 24만원 갔으니까 두 배 넘게 갔네 이것도. 어쨌든 이게 GM하고 이 양극재가 GM 쪽하고 지금 거래를 엄청나게 크게 하면서 대박이 난 거죠. 아마 포스코 케미칼은 향후에도 계속 좋을 겁니다. 롯데도 잘 봐야 되겠죠. 롯데가 어쨌든 양극재, 음극재 두 개를 다 본다고 하니까 잘 챙겨서 롯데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다음에 한번 보자. 2차전지에 조금씩 신호가 나오는 건가? 아, 솔로이면 좋은 주식인데 아직 신호가 없어요. 그리고 화장품하고 알루미늄은 내일도 조금 신호가 좋을 것 같고 지금 분위기를 타는 것 같아서 삼아알미늄도 지금 많이 내려왔는데, 아, 이것도 계속, 이것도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상승세를 계속 타고 있었네요. 이것도 어느 정도 내려왔다가 이것도 한번 보자. 이것도 이런 식으로 선을 이렇게 대략 맞게 이렇게 그려보면 어느 정도 이렇게 흐름이 보이잖아요.
야, 이거 언제부터죠? 이게 올 여름부터 계속 상승세를 탔네. 와, 이거 최저점이 얼마였어? 15만원에서 16만원에서 두 배 넘게 올라왔네, 그동안 얘도. 근데 지금 또 상승세를 타고 있으니까 얼마나 갈지 모르겠습니다. 알루미늄도 상승세를 볼 것 같고, 여기 저항선을 좀 뚫어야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삼알루미늄하고 조일 알루미늄, 아마 조일 알루미늄에 이제 저기 롯데 알루미늄하고 그 뭐고 양박, 양극재, 양박 그거 계약 때문에 지금 많이 오른 것 같고요. 이게 계속 분위기를 탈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참 여기서 다 가다가 툭 멸쳤다가 또 싹 올라왔네. 참 요런 거 거래가 요렇게 그 거래량이 조금씩 올라오는 거, 이런 것들 좀 제가 좋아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던 게 나중에 이렇게 조금 시간 지났는데 이런 폭발하긴 하는데 갑자기 폭발했네. 이렇게 얘는 완전 죽었었는데 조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것들을 계속 보는 게 중요하죠. 지금 보면 여기서는 거의 죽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왔네. 쭉 내려가다가. 조일 알루미늄, 알루미늄도 어쨌든 분위기는 탄 것 같은데 확실히 탔는지 안 탔는지 확실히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전 쪽도 지금 좀 올라갔고, 오늘 장이 좋지 않았는데 원전도 다 조금 지금 약간 뭔가 분위기를 탄 것 같아요. 지금 원전 쪽에 뭔 얘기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보성 파워텍을 한번 볼까요? 뭔 얘기 있었네. 있었나? 딱히 다른 얘기는 없었고 그냥 지금 뭐 원전 쪽에 분위기를 탄 것 같고 좀 지켜봐야 되겠죠. 원전 쪽에도 좀 강세를 보일런지 어떤지 한번 지켜보면서 봐야 될 것 같고, 한번 보자. 이것도 차트가 원전 정부가 밀고 뭐 이제 원전 폐기하는 거 다 다시 살린다 했는데 원전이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힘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저는 되게 힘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힘이 없네요. 이게 여기 꼭대기 이렇게 있고 요즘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힘이 없다. 별로 힘이 없네요. 전체적으로 아직 뭐 강세인지는 감을 못 잡겠네요.
방금 그런 게 뭐였지? 응? 아, 두산 에너빌리티였나? 아, 두산 에너빌리티였구나. 보성파워텍도 그렇고 딱히 뭔가 좋은 게 없습니다. 완전 내려왔네. 원전에 뭔가 힘을 안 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 주에 덴탈 쪽이 살짝 좋긴 했는데 딱 하루 좋더니만 그 이후로 반응이 없네요. 이것도 아직 상승세가 아닌 것 같고, 지금 영화 같은 경우에는 배급사는 상관이 없어요. 지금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배급사는 우리나라 뭐 저 어디고 디즈니 관련 회사가 배급이라가 뉴하고 쇼박스 다 상관이 없고, CGCGV는 상관이 있어요. 왜냐하면 영화를 개봉을 하면 자기들 극장에서 개봉하니까 CJ, CGV나 롯데시네마나 이런 것들. 아바타 지금 아이맥스 개봉, 아바타는 지금 얘기 들리 인터넷에 기사 나온 게 아이맥스 예약이 매진됐대요. 지금 또 이렇게 열풍이 불지 모르니까 잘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CJ, CGV는 살짝 들어가 봤는데 상승세를 타고 있고 아바타라는 호재도 있는 상황이라서 뭐 시진핑 자유화 그 얘기도 있고 하니까 좀 보고 있습니다. 배급사들은 솔직히 득볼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5G 쪽은 오늘 좀 망필이 왔네요. 5G 쪽은 망필이 왔고, 뭐 큐렉소 JLK, 큐렉소 JLK, 바이오존 요새 힘을 잘 못 쓰네요. 그리고 마이크론 반도체 별로고, 마이데이터도 실적은 좋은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 대체. 한화시스템 오늘 방산주가 약간 반짝했고요. 그리고 베셀 UAM 관련돼가 아침에 조금 강세를 보이는 것 같더니만 후반에 장 끝날 때 다 빠져버렸고, 지금 보면은 엔터는 아침에 딱 오르자마자 탁 팔았는데 약간 여놓은 거지. 조금 산 거 팔았는데 팔자 말자 내려왔었네. 그리고 저는 지금 다른 거 CGV로 지금 옮겨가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엔터도 조금 빠지는 분위기고, 항공도 유통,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분이고, OTT가 뭐 아바타 얘기도 있고 또 뭐고 저거 어디고 부잣집 막내 아들이가 막내 손자가 이것 때문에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바타 영화, 아바타도 영향, 아바타 그리고 뭐 중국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가 OTT 제작사들 쪽이 지금 다 좋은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뭐 저기 작년에도 연말에 버킷 스튜디오, 아니다, 스튜디오 산타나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작년에도 연말에 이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은데 하여튼 우연이겠죠. 어쨌든 지금 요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 폭이나 차트 보면 얘들은 지금 힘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선을 한번 좀 보고, 이걸 다 그려놓으면 나중에 보면 편해요. 아, 그때 내가 그랬는데, 아, 그때 그 생각했던 게 맞구나 안 맞구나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보면 작게 보면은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게 보이죠. 거래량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좀 타고 있는 게 뭐 조금 타고 있는 게 보입니다. 아이고, 조금 타고 있는 게 보이죠. 하하. 에이스토리, 버킷 스튜디오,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 다 그려보면 너무 시간 걸려서 키다리 스튜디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오늘 전체적으로 다 강한 모습을 보였네요. 콘텐트리 중앙, 콘텐트리 중앙은 또 이름 바꾸었더라고요. 제이 콘텐트리에서. 아이고, 이것도 좀 강세로 보인다. 지금 계속 나만의 종목들을 찾아서 그 종목들만 보면은 추세를 알 수 있게, 지금 파워가 힘이 실리는지 안 실리는지 그 섹터의 그 종목에 지금 그런 걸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가 되면 단타도 돈을 조금 실어서 계속 해보려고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오늘 좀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와, 벌써 20분이나 지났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끝.